탈탈 털어주시죠. 승무원들 찐 꿀템.
내가 진짜 맨날 맨날 사용하는.
아이라이너 빡!
아니, 그냥 어디 가서 기 안 죽으려고.
솔직히 비싼 거 안 사도 된다.
<laughs> 어.
야, 잠깐만, 나 이거 하나만 주면 안 돼? 이렇게 얘한테 꼬불져서 올렸다는 거야.
어머.
아, 이런 게 또 진짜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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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From Japan. 우리 비행 갈 때 쓰는 그런 하와이안 승무원의 layover 파우치로 오늘 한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SuzieQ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유연이 영상을 눌렀는데 이 옆에 있는 연인 누구인가? 자, 자기소개를 한번 해주시죠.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알로하 클로이라고 하고요.
알로, 알로 어떻게 하는 거지, 별아?
시작할.
아샤까. <laughs>
네, 저는 수지 언니랑 에미레이트 때 같이 승무원 생활하면서 알게 돼가지고
안녕. 안녕. 저희는 지금 샌프란시스코에 방금 도착했고요. 50시간 layover를 또 알차게 즐겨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바이.
지금까지 인연을 이어오고 있고요. 현재 저는 하와이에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별이는 이제 제가 한번 사진을 띄워볼게요. 저희가 같이 에미레이트에서 승무원을 하다가 별이는 이제 하와이안 항공 승무원으로. 제가 아까 전에도 얘기했는데 진짜 유니폼이 너무 이뻐요. 정말.
마음에 들어요, 저도.
유니폼이 진짜 너무 이쁘고 너한테 너무너무 찰떡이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별이를 만나기 전에 야, 네 파우치를 한번 가지고 와봐라 라고 해가지고 별이가 자기 파우치를 들고 왔거든요. 그래서 Layover용 파우치, 그래서 하와이안 승무원의 layover 파우치로 오늘 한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yover용 파우치.
탈탈 털어주시죠.
알겠습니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헉! 너무 귀엽죠?
짜잔. 귀엽죠?
알로하.
알로하 컬렉션이라고요. 이 하와이 국민 브랜드 가방이에요.
헉, 이렇게 찍어야겠다. 너무 귀여워.
여기서 진짜 파우치 같은 것도 많이 나오고 옷도 나오고.
오.
네, 그리고 가시면 5명 중에 4명은 알로하 컬렉션 가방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네, 국민템입니다.
오, 너무 귀여워요.
네.
그 뭐야, 저한테 사진으로 보여주셨던 비행기에 들고 있었던 그 키티 파우치 같은 거.
이것도 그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키티 리미티드 에디션이어가지고 알라모아나 몰에서 제가 한 4시간을 대기를 타면서 <laughs> 기다렸다 산 제품이에요.
너무 귀여워. 아, 이게 쉽게 살 수 있는 게 아니군요.
네, 딱 그 리미티드 에디션이어가지고.
아, 그래서 요 파우치에 이제 어떤 것들이 들어있는지 한번 저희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가 많네요. 스킨케어도 있고 메이크업도 있고, 아까 전에 저 만나러 오면서 올영도 다녀오셨다면서요.
네, 올영에서 항상 쓰던 아이라이너가 떨어져가지고 이번에 다른 아이라이너 제품으로 한번 바꿔봤어요.
오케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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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한 거 너무 많아. 속눈썹 먼저.
속눈썹 필수.
오케이. 어디 거예요?
아마존에서 샀어요. 어디 건지는 잘 모르겠고 쿠팡 쇼핑은 할 수 없으니까.
아마존. 어허. 그래서 요걸 비행 갈 때 쓰는 거예요?
그냥 평소에 메이크업 할 때 항상 내가
매일 쓰는? 요건 조금 디테일이 있고 요거는 좀 자연스러운 느낌이네.
네.
한국에 요즘에 노글루 속눈썹 되게 잘 나오는 거 알아요? 저 오늘 붙였어요.
아, 이거 노글루예요?
요거 지금 여기 붙어있는 거 보이세요?
괜찮다. 자연스럽다.
되게 괜찮아. 언니 링크 보내줄게. 가기 전에 사.
그러네.
지금 올영 세일 내일까지잖아.
오.
요렇게 살짝 이렇게 든 다음에 살짝 기역자 핀셋 있잖아. 그걸로 띡 한 다음에 띡띡띡 올려주면 잘 붙어.
어, 그렇구나.
나쁘지 않아.
응.
추천.
자연스러워. 언니 건 줄 알았잖아.
요거 추천해드릴게요. 여기다가도 추천해드릴게요.
아이섀도우?
아이섀도우 메이크업. 우리 저 은별님께서는 톤이 무슨 톤이신데요?
아, 아마도 웜 톤.
아마도 웜 톤. 오, 요렇게 좀 살짝 뮤트한 느낌.
포인트 되는 펄감은 이걸로 사용하고 있어.
어허, 요거. 오늘 메이크업 쓰신 거예요?
그쵸, 항상 써요, 저는.
이쁘더라. 눈 앞머리도 하셨죠?
네, 맞아요.
요거.
펄감이 되게 자글자글 영롱한 스타일이어가지고. 그러고 이거는 언니가 선물해줬던 거.
제가요?
어, 언니가 선물해줬어, 이거를.
제가 선물해줬대요?
기억은 안 나시겠지만.
기억이 안 나.
<laughs> 하이라이터.
<laughs> 나도 써요. 디올 하이라이터 너무 좋지.
하이라이터.
내가 그래도 딱 별이 톤에 맞게 해줬네.
잘 선물해주셔가지고 매일매일 쓰고 있습니다.
말해 뭐해.
그래서 이렇게 콧등이랑 이제 인중, 턱.
비행 갈 때 쓰는 그런 제품들.
어, 그쵸. 비행 갈 때.
매일매일. 아니, 메이크업이 너무 이쁘다니까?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메이크업 하는 것도 보여주세요.
아, 저 별거 없는데요?
별거 없어도요.
이거는 이제 뭐 여러 가지 제품이 들어있는 거는.
어머, 요렇게 파우치에다가 또 굉장히 깔끔한 스타일.
그쵸.
MBTI가 어떻게 되세요?
저 INTJ예요.
역시 J시군요. 자, J들은 요렇게, 어머! 투쿨포스쿨!
어, 그쵸, 그쵸. 너무 좋아.
프로타주 펜슬! <laughs> 짜고 치는 고스톱 아니다라는 거.
너무 좋아하는 제품. 아, 정말 아니고.
아니다라는 거. 우리 짜고 치는 고스톱 아니다라는 거.
매일매일 쓰고 있어요. 저는 이제 하트 퍼센트 립 라이너 제품을 굉장히 좋아해요.
립 라이너. 나도 좋아해, 나도 좋아해. 요거 무슨 색 쓰시는 거예요?
로즈 베이지, 토프 베이지, 네, 클라우디 모브 정말 여러 개 가지고 있어요.
아, 여러 개를. 어허.
브릭 로즈도 있네요.
브릭 로즈. 나 궁금한 거 있어.
<clears throat>
그 하와이안 승무원들은 그 메이크업 규정이 에미레이트처럼 뭐 레드 립이라던가 이런 게 있나요?
어, 전혀 없고요. 화장을 안 하셔도 돼. 괜찮아요.
진짜?
네.
그럼 no makeup으로 가도 되는 거예요?
많이들 그렇게 오세요.
와, 에미레이트에서 그러면은 진짜 바로 불려갈 텐데.
네. 그쵸, 그쵸. 어, 너 오늘 좀 블러셔가 너무 약한 것 같아. 이러면서 패션 폴리스 기억나요?
그럼 지나갈 때 막 걔네한테 안 들키려고 막 치마 줄인 거 안 들키려고 나 도망다녔는데, 오, 하와이안 승무원들은 메이크업이 꼭 반드시 해야 되는 머스트는 아니다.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전혀 아니고요. 미국 항공사다 보니까 굉장히, 프리한.
오, very nice.
네. 립글로즈.
글로즈가 두 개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요런 누디한 토너 대충 무슨 느낌을 좋아하는지 알 것 같아요.
어, 맞아요. 그리고 정말 제가 좋아하는 제품.
헉, 세상에, 마상에.
여기 거는 진짜 컬러 다 사고 싶을 정도야.
요 투쿨포스쿨 프로타주 펜슬 요거는 정말 국민템.
매일매일 사용하고 지금도 사용하고 있어요.
저도 오늘 두 개 섞어서 썼거든요.
음, 음.
잠시만요. 제 파우치에 있는 것도 좀 보여드려도 될까요? 요것도 한번 발색해보세요. 이거 진짜 좋아. 이거는 글리터거든요.
음. 아, 우와.
진짜 이걸 딱 눈 위랑 여기랑 콩콩 찍어주면 진짜 너무 예뻐. 나는 이거 오늘 썼어요.
그러네.
클래시 휘그 컬러.
어, 한번.
이거는 제 파우치에서 나온 거. 이것도 이뻐요. 살짝 제가 요즘에 그치, 차분한데 그래도 좀 포인트가 되는 거 해가지고 애교살에 딱 올려주는 거.
어, 좀 차분한 톤. 응, 완전.
국민템.
이렇게 해가지고 투쿨포 펜슬도 있고요.
아, 이거는 애교살 라이너예요. 투쿨포스쿨을 먼저 이제 넓게 바른 다음에 그 다음에 애교살 라이너를 살짝 이렇게.
오, 먼저?
뭐 이거는 속눈썹 붙일 때 필요한 속눈썹 글루인데, 아, 일본에서 샀나? 기억이 안 나네. 이거는 다이소에서 샀거든요. 1,000원인가 2,000원?
뭐가 더 좋아요?
근데 두 개가 너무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 완전 꿀템이야.
가격 차이가 나는데. 오, 다이소템.
다이소.
굳이 비싼 거 안 사도 된다.
<laughs> <laughs> 그러고 그쵸, 그쵸.
오, 꿀팁. 그리고 그 핀셋으로 쓰시는 건가요? 핑크색 핀셋으로?
뷰러도 있습니다.
뷰러는 어디 거 쓰세요?
뷰러는 슈에무라.
역시. <laughs>
그리고 저는 메이크업 제품 중에 제일 좋아하는 거는 아무래도 치크 제품을 좋아해요. 그래서 롬앤 제품 더 있는데 일단은 이렇게 두 가지 가져와 봤고요.
오.
페어칩.
아, 페어칩. 나 페어칩 있는데.
네, 페어칩은 진짜 제가 너무 많이 써가지고.
아, 뭐라 그래, 이러고. 빵꾸템이라 그러나?
<laughs> 빵꾸템이야, 진짜.
<laughs>
하나 더 사야 돼. <laughs> 왜냐면 계속 쓸 것 같아요, 앞으로도.
다음 주 출국하시기 전에. 이거 면세점에 안 파나? 롬앤?
있어. 롬앤 면세에 있어요. 맞아, 맞아.
면세에서 사세요.
블루베리 칩이에요. 그래서 살짝 퍼플기가 살짝 있는 핑크. 이번에 새로 한번 시도해본 컬러인데요. 이거는 어디 겁니까?
어디 겁니까?
<laughs> 2AN 듀얼 치크.
자, 줘보시죠. 어제 써보셨어요?
저는 이 제품은 정말 이제 데일리여가지고 많이 사용을 하는데,
야, 이거 하와이안 니네 유니폼 입을 것 같은데요? 뭔가 되게 완전 여름여름한 느낌이잖아.
맞아요. 가끔 저는 이거를 섀도우로 쓰기도 해요.
오, 얘 이 hot pink 컬러를?
네, 쨍한 약간 도화 메이크업 이런 거 하고 <laughs> 할 때.
오호, 도화 메이크업. 이거 fig 컬러 도화 메이크업에 좋아요, 이거. 투쿨포 피그.
그때 포인트를 주고 싶을 때.
오케이. 또 숨은 템이네, 또.
바닐라코?
요거는 바닐라코.
<clears throat> 립 오일 제품이에요.
정확한 제품명이 Hydrating Lip Oil PK02. 지금 바른 거.
네, 지금 바르고 있어요. 데일리로.
예뻐. 잘 어울려.
그리고 이거는 메이크업 제품 아닌데 왜 여기 파우치에 들어가 있어요?
뭔데요?
<laughs> 들어가.
이거 치아 미백. 야, 잠깐만, 나 이거 하나만 주면 안 돼? 나 이거 사보고 싶었는데.
네네네.
이거 승무원들이 진짜 많이 쓰는 거잖아.
아, 그래요?
이거 승무원템이야, 이거. 스트립.
이게 한 번 써가지고는 잘 모르는데 좀 약간 일주일 정도 꾸준히 쓰면은 약간 좀 밝아졌네?
오래 써야 돼. 맞아, 맞아, 맞아.
약간 이런 느낌?
나 하나 할게.
가져가시면 됩니다.
하나는 제가 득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좀 여드름성 피부여가지고
코스알엑스 아크네 핌플 마스터 패치.
뾰루지처럼 약간 올라올 때.
아, 올라올 때. 저는 넥스케어 써요.
아, 그렇구나.
넥스케어도 좋아.
그렇구나.
그래도 진짜 J다.
그런가요?
모든 요네 긴 애들을 다 파우치, 이 짧은 것도 있잖아요.
짧은 애들은 짧은 데에다 놓고, 파우치.
이렇게. 역시 파워 J. <laughs> 파워 J.
나 파워 J까지는 아니야. 아니야.
자, 요거 에뛰드 마스카라 컬픽스 이거 좋아요?
마스카라. 얇게 얇게 발려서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오, 얇은 느낌.
깔끔하게 발리더라고요.
오케이. 또 베네피트.
아, 이거 너무 오래 써가지고 지금 뚜껑 잃어버렸잖아.
나도 그래요. 5번.
저는 5번.
5번. 이렇게.
제가 눈썹이 많이 없기 때문에 끝에 약간 좀 라인을 정리하는 용으로 이걸 많이 쓰고 있고요.
아, 그리고 요거는 이제 블러셔 브러쉬인가요?
이런 것까지 다 보여드려야 되나요?
왜요?
아, 조금 창피한데?
창피하신가요? 왜?
브러쉬.
깨끗. 왜요?
깨끗.
깨끗. 왜 이러세요? 여기 브러쉬 3개 있는데 부끄럽다고 하시니까 빠르게 <laughs> 놓고요.
네, 네네네.
그리고 이거는 클리오 슈퍼프루프 브러쉬 라이너. 그리고 아까 전 너 라이너 잘 그렸다, 별아.
아, 근데 제가 항상 그거를 쓰다가 올영 가가지고 세일하더라고요.
개발 1번.
할인? 그래서 키스미 한번 사봤어요.
오. 원래 쓰던 거?
아니, 나 안 써봤어, 키스미.
이번에 처음 사본 거?
어.
나 이번에 그거 샀어. 키스미에서 아이래쉬 리무버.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잠깐 기다리면 이게 사르륵 녹아. 그래서 화장솜으로 딱 하면 눈썹이 빠지지 않아.
오. 깔끔하게? 에이, 그렇구나.
최근에 추천받아서 샀는데 그거 좋더라. 근데 뭐 anyway.
음,
키스미 마스카라도 잘하고 라이너도 잘하고 추천템.
라이너.
그리고 이건 뭐야? 에스쁘아 더블오 컬러 픽싱 카라.
아, 요즘에 약간 탈색된 브로우가 유행이고, 이거를 쓰면은 탈색한 효과가 나는.
이건 뭐야? 오, 귀찮잖아. 하지만 그래, 오케이.
괜찮아요. 어.
I know what you mean.
음, 음, 음,
그래서 요렇게 탈색하는 제품. 어메이징. 그래, 이게 눈썹 탈색한 거랑 안 한 거랑 진짜 차이가 크지 않아?
음. 근데 나는 약간 원래도 눈썹이 흐리멍텅한 모자리나 스타일인데, 흐리멍텅한 걸 좋아해.
난 느꼈어.
그래서
아니야, 언니도 옛날에는 진짜 시까만 눈썹을 하다가,
아니, 근데 내가 며칠 전에 에미레이트 때 다니던 그 셀카 이런 거 있잖아. 사진 같은 거. <gasps> 눈썹 왜 이렇게 진하게 그려?
나도야, 나도 그래.
안 돼, 안 돼. 눈썹이 막, 짱문 줄 알았잖아.
와, 송충이 눈썹. 시까맣게.
응, 까맣게.
그땐 우리가 메이크업을 잘 몰랐다. 지금은 이렇게 막 멀멀한 애들 하지만.
그때는 그게 유행이었어.
맞아.
응.
그리고 에미레이트는 뭔가 되게 빡센 메이크업을 해야 됐잖아.
맞아.
막 아이라이너 빡, 마스카라 빡, 블러셔 빡, 입술 빡.
응. 응. 근데 그 당시에는 막 세 보이고 싶었어. 번 안 하고 막 프렌치 롤 하고 스모키 하고 막 이랬던 게 어디 가서 그 언니들한테 무시 안 <laughs> 받으려고 어, 나 좀
기억나지? 언니 11시 11분 하고 다닌 거.
그때는 세 보이는 거를 그렇게 하고 싶었다?
맞아. 그땐 그게 우리 눈에 이뻐 보였어.
아니, 그냥 어디 가서 기 안 죽으려고.
아, 그래? 그거 알아? 내가 메이크업을 세게 하고 다니니까 또 내 루머 중에 하나인데 수지 카푸치노처럼 내가 어떤 G2를 그 우리 MR5 화장실로 끌고 들어가가지고 너 내 얼굴 보라고 나처럼 메이크업 하고 다녀야지 이렇게 얘한테 꼬불줘서 올렸다는 거야.
응, 응. 어, 어. 어머, 어머, 어머.
그런 스토리도 있었다.
와, 대박이다.
Anyway, 자, 넥스트.
별거 없는데, 이거는 이제 내가 스킨케어 파우치 안 들어가가지고 가지고 다니는 거.
응. 나 이거 진짜 사고 싶었던 건데.
저는 이걸 쓰거든요. 톰글로우.
이렇게 기기랑 같이.
네. 근데 이거를 바르고 이제 기기를 사용을 하는 건데, 이 크림이 좋은 게 기기를 얼굴에다가 이렇게 마사지를 하거나 이제 케어를 할 때 마르지가 않아요.
응. 뭐, 응. 응, 응, 응. 응.
더 계속 오랫동안 할 수 있는 거.
할 수 있다.
음.
하고 나면 좀 막 광채도 돌고. 얘네가 광고하는 게 막 광채 돌고 수분 충전.
어, 그쵸, 그쵸. 어, 맞아요.
제가 좀 하와이에 있다 보니까 기온이 높기도 하고 항상 여름 날씨이기도 하고 기내 생활을 하다 보면은 좀 피부에 별로 좋지 않잖아요.
말해 뭐해요.
환경이. 그래서 뭐 한국처럼 피부과에 자주 오거나 케어를 받을 수가 없으니까 홈 케어 제품을, 디바이스 제품을 제가 처음 이제 사용을 하기 시작했어요.
첫 디바이스인 거예요?
첫 디바이스예요.
근데 만족도가 매우 높다.
매일 하니까 확실히 효과는 있는 것 같아요. 음, 사용을 해보세요.
좋다고 하니까 또 나도 혹하네. 그럼 저도 한번 나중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이거는 왁스야, 그냥.
Hair wax?
헤어 왁스.
From where?
일본에서 샀어요.
일본에서 산 헤어 왁스래요.
음.
그러면 그 뭐야, 하와이안 항공은 헤어 규정은? 그냥 깔끔한 올린 머리.
규정이 있긴 한데 많이들 따르진 않으시더라고요.
<laughs> 되게 할리갈리한가 보네.
머리는 묶으셔야 되는데 단발 되죠?
단발 안 되고? 단발이랑 깔끔한 묶은 머리.
네, 네.
소라 머리 되고.
원래는 소라머리도 당연히 되고 번을 해야지만 되는 건데 이제 대부분 그냥 포니테일도 괜찮아요.
야, 되게 좋은 항공사인데?
포니테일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염색 이런 거 규정 없고.
오케이. 그래서 아마 저희 별이는 깔끔하게 머리 올리고 다닐 거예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laughs>
그래서 이건 일본에서 산 왁스. 많이 썼다.
많이 썼어요.
좋은가 본데?
항상 쓰고 있어요. 아, 이거는 약간 그냥 왁스라기보다 wet hair 전용이어가지고 한 올 한 올 연출해.
가닥가닥 연출하고 싶을 때, 요 앞머리 요거 내릴 때, 그럼 나도 일본 가면 싸봐야겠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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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잖아요. 그 여기 약간 애교 머리나든지 디테일을 살릴 때.
아, 꿀팁이네. 그럼 우리 승준생 친구들 면접 보러 갈 때 이런 거 하나 사다 써도 좋겠다.
그럼요. 너무 좋죠.
자연스럽게 되는 거면.
이건 괄사.
어디 괄사요?
잘 모르겠어요. 쿠팡에서 샀어요.
따라라라라.
그냥 쿠팡에서.
있어, 내 문어 괄사. 나의 귀여운 <laughs> 이거.
저 이것도 있어요. 문어 괄사.
이건 제 거, 이건 별이 거. 이거 body도 할 수 있고. 아, 페이스 팩토리 거네. 여기를 잘 풀어줘야 된대.
저는 몸에 좀 많이 쓰는 편이에요.
풀어주고.
layover 때 호텔에서 이제 운동하고 나서 샤워하고 이제 바디로션 바르거나 오일 바르고 나서 이렇게 좀 문지르는, 다리랑 막 이런 데 붓기.
문지르는, 다리 문지르는.
제가 붓기가 좀 심해서,
그치. 아, 승무원들은 피부도 힘들어. 다리도 <laughs> 힘들어. 다 다르고.
다리, 아침 다리, 저녁 다리 다른 사람 나야.
아, 저도 그랬어요.
아, 그래요?
비행할 땐. 괄사도 있고요. 끝!
끝이에요.
이렇게 괄사까지 해서, 오, 알차, 알차.
별거 없습니다.
요렇게. 기본템이지만 근데 진짜 좀 찐 꿀템이다. 승무원들 찐 꿀템.
내가 진짜 맨날 맨날 사용하는 애들만.
다음에는 별이님의 그 귀여운 키티 빅 파우치 걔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내용 파우치.
김씨 여기서 또 필요한 꿀템들 있으시면 쏙쏙쏙쏙 가져가시고, 자, 그러면은 오늘 이렇게 파우치 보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네.
저희는 그러면 다음에 또 뵙는 걸로. 네, 우리 큐빅이들에게 인사해주세요.
알겠습니다. 말로.
말로. 안녕.